T E M P T E D Tempted. I was.
안녕하세요, 연유입니다. 오늘은 강북의 시그니엘이라 불리는 롯데호텔의 신관 이그제큐티브 타워를 리뷰해보려고 해요. 저는 르살롱 패키지가 포함된 프리미어 룸을 이용해 보았는데요. 그럼 객실부터 르살롱까지 함께 살펴보실까요? Go go go! 우선 으리으리한 십오 층 로비에서 체크인을 합니다. 무료 발레 주차를 해주니까 주차하시는 분들은 이 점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십오 층을 배정받았는데요. 클린존 띠지를 통해 살균 소독 관리를 마친 상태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들어가 볼까요? 와, 다시 봐도 감탄이 절로 나와요. 그런데 여기서 치명적으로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꽉 막힌 view. 롯데쇼핑 본사가 떡하니 있네요. 비스듬히 보면 그나마 풍경이 조금 보여요. 전망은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룸 컨디션이 최상이지 않나요? 전체적으로 차분한 톤의 디자인이고요. 폭신한 침구부터 아늑한 소파, 그리고 놀라운 화장실이 펼쳐져 있어요.
어메니티가 딥테크라니!
어메니티가 딥테크라뇨! 기가 막힙니다. 남은 거 집에 싹싹 가져왔어요. <laughs> 베스티도 준비되어 있고요. 샤워실에서도 나란히 서 있는 딥테크 쓰리샷 한 번 더 찍어봤어요. 조금 더 둘러볼까요? 여긴 화장대 겸 옷장이네요. 참, pressing 서비스가 있어요. 무료 다림질 서비스니까 미리 신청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깔끔하게 다려진 셔츠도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오픈하지 못하는 술들과 간단한 사무용 테이블까지 있어요. 귀엽게도 롯데 전용 패스포트가 있더라고요. 이 스티커를 총 열 장 모으면 롯데호텔 일 박이 무료라고 해요. 다 모으고 싶어요. 자, 그럼 이제 대망의 르살롱으로 가보실까요? 르살롱은 로비 한 층 위인 십육 층에 위치해 있고요. 이용 횟수는 총 네 번, 애프터눈티, 해피아워, breakfast, 라이트 스낵 이렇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먼저 애프터눈티 타임이에요. 와, 정말 멋지지 않나요? 제가 비교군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들어가자마자 감탄했어요. 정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라운지와 그 앞으로 보이는 바쁜 city view. 저는 느긋하게 여유를 즐기려고 하니까 왠지 더 기쁘더라고요.
르살롱은 원래 유아 입장이 불가한데요. 한시적으로 아동 동반 입장이 가능한 시기에 갔어요. 아이 동반 가족은 주로 안쪽으로 자리를 배치해 공간을 나누어 사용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서인지 중간중간 모서리 쪽에 코너 보호대를 해놓았더라고요. 세심한 배려가 돋보였어요. 저는 창가 쪽에 자리를 잡았어요. 직원분이 오시면 차나 커피를 주문하면 됩니다. 기다리는 동안 음식 구경을 살짝 해보았는데 간단한 스낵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 마카롱하고 또 저 한과 참 맛있었어요. 곧 애프터눈티도 함께 나왔어요. 이 옆에 있는 샤벳이 입이 떡 벌어지게 맛있더라고요. 애프터눈티도 무척 예쁘죠? 층이 많진 않지만 나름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요. 다만 같은 디저트가 두 개씩 있으면 나눠 먹기 좋았을 것 같은데 한 개씩 있어서 아쉬웠어요. 그래도 맛있게 먹어볼게요.
음, 너무 파. 이거도.
애프터눈티 깔끔 클리어하고 마카롱도 한껏 먹어요. 야무지게 먹었어요.
어떻게 얘네가 한 자리에. 대박.
화장실도 한번 구경해볼까요? 와, 다 먹었으면 소화시켜야죠? 바로 근처 백화점 구경도 하고 깨방정 까불거리기도 하고 서울광장 가서 청명한 날씨를 한껏 만끽합니다. 이렇게 뛰어노는데 소화 안 될 리 없겠죠? 금세 저녁 시간이 왔어요. 어마무시한 해피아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르살롱으로 출격할게요. 양갈비가 살살 녹을 수 있나요? 관자에 오리고기에 싱싱한 연어에 모든 음식들이 하나같이 다 신선하고 고급졌어요.
여긴 정말 멜론 맛집입니다. 저 몇 개 먹었는지 기억도 안 나요. 그리고 진짜 여러분, 가서 술 몇 잔만 먹어도 본전 뽑습니다. 주류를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르살롱 해피아워가 정말 천국과도 같을 거라 생각해요. 떼땅저라니? 저 처음 영접해봤어요. 우선 달콤한 스파클링 와인인 반피 로사리갈부터 따라보고요. 후, 잠깐 행복의 늪에서 헤엄 좀 칠게요. 저의 픽은 이 두 개입니다. 역시 비싼 게 맛있어요. <laughs> 이렇게 먹고 또 먹고 마시고 또 마시고 하다가요. 중간에 양갈비 대신 스테이크가 나오더라고요. 안 맛보면 예의가 아니죠. 스테이크도 먹고 디저트도 먹고 과일까지 싹싹 긁어먹고 보니 어느덧 석양이 지더라고요. 두 시간이 넉넉할 줄 알았는데 어쩜 이리 타이트하던지. 저스트하게 먹고 피트니스 클럽에 가보기로 했어요. 술을 많이 마셨으니 운동은 하지 않고 탕에 한번 가보려고요. 메인타워 사 층에 위치해 있어서 삼 층 연결 통로를 지나가는 중입니다. 남자는 사우나 두 개, 여자는 사우나 한 개가 있고요. 여자탕은 냉탕 한 개와 온탕 두 개가 있어요. 샤워 시설은 충분히 있는데 그중 문이 있는 샤워 부스는 두 개뿐이라서 혹시 수건이나 가운을 걸어두고 싶으시면 이 부스를 이용해야겠더라고요. 다른 곳엔 걸이가 따로 없어요. 대신 문 바로 앞에 수건과 가운이 구비되어 있으니 필요시 바로 사용하면 됩니다. 여기까진 신발 라커룸이라 촬영이 가능했고 더 들어가면 여유 공간이 충분한 각각의 화장대들이 잘 정돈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풀장도 보고 싶었는데 샤워 가운만 입은 상태라 올라가 보진 못했어요. 사진으로 대체할게요. 뽀송하게 씻고 바로 근처가 광화문이다 보니까 밤 산책하기에도 참 좋았어요. 일요일 저녁이라 그런지 사람들도 거의 없고 무척 조용했습니다. 한 번 더 알코올 타임 즐길 수 있도록 아이스버킷도 세팅되어 다음날 아침 세상에나 마상에나 조식이 이렇게 황홀하게 맛있었던 곳은 이곳이 처음인 것 같아요.
전날 많이 퍼먹은 키위도 보이고요. 셀 수 없이 먹었던 멜론 대신 아침엔 사과가 있었어요. 이곳은 크로플 맛집이었습니다. 크루아상과 와플의 장점만 콕콕 담은 크로플 꼭 드셔보세요. 여섯 시 반부터 계속 즐길 걸 아쉬움이 남던 세상 행복한 아침이었습니다. 짜잔! 그 전날 신청했던 pressing 서비스가 도착했습니다. 정말 차원이 다른 다림질이었어요. 무료로 셔츠 두 벌 신청이 가능하니 꼭 이용해보세요.
운동을 하고 싶으시다고요? Follow follow me.
<laughs> 헬스장도 꼭 이용해봐야죠. 운동을 하러 다시 한 번 더 메인타워 사 층으로 넘어왔어요. 규모가 아주 큰 것은 아니지만 좋은 기구들이 다양하게 많이 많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럼 운동 좀 해볼게요. 짠! 새 단장하고 라스트 르살롱을 즐기러 갑니다. 라이트 스낵 타임이에요. 애프터눈티 타임 때 보았던 스낵들과 간단한 디저트들이 더 준비되어 있어요. 네 번 모두 창가에 앉는 행운을 누렸네요.
하나은행 홍보대사. 라스트 르살롱입니다.
네, 롯데 이그제큐티브타워 르살롱을 경험해 보았는데요. 따봉 두 개 드립니다.
마지막엔 왠지 아쉬워서 소박하게 사진 백 장 찍었습니다. 이제 체크아웃 시간이에요.
몸에 좋은 우엉차입니다.
체크인 때 못 받았던 웰컴 티를 체크아웃 때 받았어요. 와, 정말 황홀했던 일 박 이 일이었는데요. 강북의 기품과 이그제큐티브 타워의 럭셔리함이 제대로 시너지를 발휘해 저에게 최고의 휴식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호캉스가 필요한 요즘, 롯데 이그제큐티브 타워에 한번 머물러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도 연휴 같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